안녕하세요. 리뷰의 참견 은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은희의 기초 케어 루틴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사실 제가 구월쯤에 좀 몸이 많이 안 좋아서 응급실을 두 번이나 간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바로 몸이 약해지니까 피부부터 반응이 왔는데 제 인생 정말 피부가 굉장히 안 좋은 때였어요. 제가 그때부터 루틴을 좀 새롭게 바꿔봤는데 그 방법을, 비법을 여러분과 공유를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셔야 되는 이유, 구독자 이벤트, 마스크팩 나눔 이벤트까지 준비가 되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루틴 시작해볼까요? 네, 먼저 첫 번째 제품, 세라마인에서 나온 비건 토너입니다. 제가 얼굴이 굉장히 좀 뭘 발라도 따갑고 아프고 할 때 제일 첫 번째로 그냥 딱 이 제품 하나만 바르면서 얼굴을 많이 진정을 시켰거든요. 특히 세라마인 이 비건 토너는 미국의 비영리 단체인 이더블유지 마크, 그린 마크를 얻은 제품이에요. 어, 이더블유지는 미국 비영리 단체고요. 화장품 성분을 알려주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기서 그린 등급을 받은 상품이고요. 지금 이 안에 성분을 보면 제가 여기 따로 캡처를 해왔거든요. 병풀 추출물, 그리고 아이슬란드 이끼, 마데카소사이드. 마데카소사이드는 피부를 진정시키고 피부결을 유연화하는 성분이라고 해요. 그리고 블루 선인장, 블루 아가베라고도 불리죠. 그리고 세라마이드 성분이 있다고 합니다. 제형을 보여드리면요. 짠짠짠짠짠짠짠짠 보이시나요? 보통 토너랑 다르게 물 같지 않고요. 약간 좀 점성이 좀 힘이 있어요. 쫀쫀한 느낌이 있고요. 이렇게 발랐을 때는 수분감이 가득가득한 느낌으로 피부에 안착됩니다. 흡수감 이런 거는요, 너무 좋아요. 빠른 속도로 얼굴에 흡수가 되고요. 특히나 이게 진정할 때 제가 너무 큰 도움을 받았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의사 선생님한테 설명 듣기로 웬만하면 피부가 많이 뒤집어졌을 때는 이것저것 뭐 로션이나 앰플이나 뭐나 그런 걸 바르지 말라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오히려 그냥 깨끗한 피부, 그냥 세수하고 소독된 피부, 그 상태를 유지, 유지해주는 게 좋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요즘 날도 추워지고 밖에 나가면 얼굴이 이렇게 건조하고 찢어지잖아요. 아무것도 안 바르긴 그렇고 그냥 한 가지 제품, 저자극에 그냥 진정만 해줄 수 있는 수분 제품만 발라라 라는 의견을 받아서 이렇게 세라마인 제품을 바르게 됐고, 바르면서 계속 흡수가 됐는데 요 정도로 흡수가 되고 윤기도 요 정도로 드는 아주 가벼운 제품입니다. 특히나 얼굴에 유분이 있으신 분들도 가볍게 쓰실 수 있는 제품이니까요. 세라마인 비건 토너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히스토랩에서 나온 거고요. 히알루론산 컴플렉스 앰플입니다. 비건 토너로 진정을 해줬다면 이번에는 이걸로 영양 공급을 해줬는데요. 제형부터 먼저 보여드리면 썼던 게 티가 나요. 이만큼 남았어요. 이렇게 앞에 토너보다 조금 더 이 친구가 힘이 있어요. 쫀득쫀득하고 이 안에는 달팽이 점액 여과물이 들어갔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히알루론산 육십이 퍼센트도 들어갔고 이렇게 점성이 좀 더 힘이 있죠, 확실히. 그리고 쫀득쫀득한 이 느낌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비건 토너가 흡수가 된다면 이거는 좀 피부 위에서 겉돌다가 천천히 스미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윤기가 많이 돌기는 하는데 유분 있는 분들이 못 쓰거나 할 정도의 그런 느낌은 아니거든요. 안에 들어가 있는 성분들 자체가 되게 천연 성분들이어서 막 기름기를 유발하고 그러진 않아요. 이것도 아주 가벼운 제품입니다. 지금 히알루론산 말만 진짜 많이 들어봤지 얼굴에 좋다? 수분감을 많이 준다? 그러면 그 정도만 들어봤지 사실 저도 이게 뭔지 잘 몰라서 이번에 검색을 해봤거든요. 자기 무게의 천 배까지 수분을 끌어당기는 특성을 가진 성분이라고 해요. 푸석하고 메마른 피부에 깊숙이 수분을 채우는 오아시스와 같은 성분이라고 합니다. 좀 저처럼 건조함이 너무 심하고 특히나 트러블이 많이 나시는 분들 중에서도 유분기가 많아서 발생하시는 분들이 있고 저처럼 건조해서 또 발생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건조함이 심하신 분들에게는 이 앰플이 많은 도움을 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히스토랩사는요, 그 피부과에서만 쓰는 화장품으로도 옛날에 아주 유명했어요. 지금도 그렇기도 하고, 그렇다고 이게 피부과에서만 구매가 가능하냐? 아닙니다. 히스토랩 공식 홈이 있으니까요. 거기에 이용해서 어, 구매를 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겠고요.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에스트라사에서 나온 아토베리어 크림, 아토베리어 로션입니다. 제가 이거를 피부과에서 처방을 받았는데요. 이거는 그냥 구매도 가능하고 처방을 받아서 구매도 가능해요. 근데 이 제품의 제일 좋은 점, 처방을 받아서 구매하신 분들은 실비보험 청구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 상품을 구매를 하고 돈을 환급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대신에 이 상품을 판매하는 피부과를 방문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의사 선생님의 진단이, 처방이 좀 필요하다는 점이 있긴 하지만 의외로 내가 피부에 건조증이 있고 문제가 있다라는 거를 모르고 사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가면은 의외로 당신은 이제 여러분은 건조증이다라는 처방을 받고 이 상품을 실비보험 청구가 가능하게끔 받아보실 수 있게끔 도와주시니까 한번 피부과를 방문을 하셔서 실비보험이 가능한지도 여쭤보고 내 피부 진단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로션이고요. 손을 막 이렇게 굴려도 힘있게 조금 버티는 스타일의 쫀득한 제형입니다. 아무래도 병원에서 건조증이 있는 분들한테 처방해주는 그런 화장품이다 보니까 유분기는 사실 있어요. 근데 부담스럽지 않게 쓸 수 있는 유분기고요. 이거는 얼굴뿐만 아니고 몸에도 내가 뭔가 여기에 각질 있고 건선이 있고 조금 따갑고 아프고 건조함 때문에 아프다 한 부분에도 가볍게 이렇게 연고처럼 발라주실 수 있으니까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런 식으로 다 바르면 윤기는 요 정도 남습니다. 약간의 윤기, 약간의 유분감 이렇게 크림도 조금 제형은 비슷한데 특이한 게 이 안에 수분 알갱이가 있어요. 이렇게 봤을 때는 안 보이죠? 보이지 않죠? 알갱이가 펼치면 짜라란 이렇게 해서 바르면 알갱이가 같이 피부에 흡수되는 타입입니다. 로션에 비해서 이거는 꾸덕함이 좀 세게 있어요. 아무래도 건조하신 분들한테 써야 되는 제품이다 보니까 좀 꾸덕꾸덕하고 유분감이 조금 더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 발랐을 때 윤기는 이 정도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실비보험 청구가 가능한 그 부분 있잖아요. 한번 꼭 진단을 받아보셨으면 좋겠고, 그 전에 내가 가는 피부과에 에스트라 제품을 판매를 하시는지 한번 물어보고 방문하셔서 선생님께 진단을 받아보시고 에스트라 제품 꼭 환급받고 우리 꽁으로 <laughs> 화장품 써볼 수 있도록 해요. 네, 이렇게 제품 네 가지, 에스트라 제품 두 가지를 포함한 네 가지 모두 소개를 해드렸고요. 부가적으로 연고 <laughs> 두 가지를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스카덤 클리어 겔 입니다. 이거는 제가 트러블이 다 얼굴이 이제 도배가 되고 이제 빨간 흉이 점점점점점 이제 갈색 흉으로 남았을 때 쓰던 제품인데, 사실 빨간 흉에도 써도 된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제가 흉터 연고라고 하면 좀 많이 써봤거든요. 이거를 알게 된 거는 사실 이번에 피부 발진이 나고 나서 약사 선생님한테 추천을 받아서 이번에 알게 된 새로운 제품이에요. 기존에 있던 연고 흉터들보다 비타민 이가 훨씬 더 많이 함유돼 있고 그만큼 회복 속도가 빠르다라고 얘기를 해주셔서 추천을 받고 쓰게 됐는데, 오, 요거 요물입니다. 진짜. 제가 여지껏 써본 흉터 연고 중에는 제일 빠른 회복 효과를 보여줬고요. 그리고 안에 들어있는 추출물들이 다 천연 성분이에요. 조금 더 이렇게 막 제품을 쓰면서 마음을 좀 놓고 쓸 수 있게끔 뭔가 화학적인 성분 없이 천연 추출물이 많이 들어간 상품을 쓸 수 있게끔 약사 선생님께서도 국산 거를 그래도 좀 많이 애용을 해봐라, 써봐라 해서 제가 이거를 쓰게 됐고, 안에 내용물을 보니까 양파 추출물 그리고 알란토인 진정작용에 좋다고 하네요. 각질 용해작용까지 있고요. 그리고 헤파린 나트륨 같은 천연 성분들이 많이 들어갔다고 해요. 그 점을 유념하시고 구매를 해서 쓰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거는 빨간 흉 그리고 갈색으로 색소 침착된 흉까지 모두 케어해주니까 이거 알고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요. 사실 의사 선생님께서 처방을 해주셔야 되는 상품이기는 해요. 디페린 겔입니다. 트러블이 많으신 분들이 아실 것 같아요. 제가 얼굴에 좁쌀이랑 이런 트러블이 많이 도배가 됐을 때 선생님께서 극약 처방으로 내려주신 상품이거든요. 약사 선생님께서 그냥 주시는 거를 연고를 발라도 되지만 내가 좀 특히나 이게 너무 심한 것 같다라고 했을 때는 피부과를 방문을 하셔서 선생님께 디페린 겔 처방을 한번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서서 소개해줬던 스카덤 겔이나 디페린 겔의 제형은 사실 그냥 보통의 연고의 제형이랑 똑같고요. 디페린 겔에 있어서 좀 주의사항, 얼굴 전체에 도포하는 연고가 절대 아니에요. 습한용이어서 뭐 좁쌀, 내 얼굴, 얼굴에 여기 조금 뭐 올라온 것들 그쪽에만 면봉으로 톡톡톡톡 쳐주셔야지, 안 그러면 과유불급이라고 얼굴에 전체 사용하셨다가 더 큰 화를 입으실 수 있으니까 이거는 꼭 의사 선생님께 물어보고 사용하시라고 권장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은희의 기초 케어 루틴 제품까지 다 설명을 드렸는데요. 사실 제품도 제품이지만 가장 중요한 건 우리 손 청결을 깨끗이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도 얼굴이 이렇게 되고 나서 제 습관을 하나하나 바꿔보자 하고 시작했던 게 손을 조금 더 청결히 하자였거든요. 뭘 만지든 간 손소독 깨끗이 우리 코로나가 끝날 때까지는 열심히 해주시고, 특히나 피부 만지기 전에는 더더더더 신경 써서 손 청결 챙겨주셨으면 좋겠네요. 빨리빨리 얼굴 나아지고 이쁜 피부 가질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 나눔 이벤트 잊지 않으셨죠? 참여 방법 첫 번째, 뷰라보라이프 채널을 구독한다. 두 번째, 더보기란에 있는 구글 폼을 작성한다. 세 번째, 이벤트 참여 완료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오늘 은희의 기초 케어 루틴 리뷰 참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